샬롬! 교회가 희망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다시 사랑으로 시월 사일 수요일 아침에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과 십일 장을 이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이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계속해서 십일 장 묵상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묵상한 말씀의 내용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 사도와 세례자 요한과 아, 직접은 아니지만 제자들을 통하여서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특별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을 직접 보지는 못하였기 때문에 그가 성경에 기록된 그리고 자기가 예언한 메시아인지 그것을 궁금해하였고 제자들을 통하여서 예수께서 자기가 행한 기적과 이사들을 말씀하시면서 자기 자신을 메시아로 온전히 어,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뱃속에서부터 예수님을 성령의 감동으로 알아차렸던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자신의 정체를 밝혀달라고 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자신들의 제자였다가 이제는 예수의 제자가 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친히 자신의 정체를 메시아로 선포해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바람이 담겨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나타내신 여러 가지 기적과 이사가 계속해서 앞으로도 반복되겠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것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 이 말씀 곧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여전히 죽음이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인생들에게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친히 해결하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말씀의 선포를 십일 장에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신랑으로 기다리고 있는 신부입니다. 신부로서 다시 오실 나의 신랑을 기다리는 가볍고 즐겁고 기대하는 매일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교회의 교육부서가 더욱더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다음 세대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전보다 더 많은 믿음의 세대들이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배우는 시간들을 통하여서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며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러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이 시대에 이 세대를 책임지는 믿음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학교에 속한 우리의 자녀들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씨앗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저들의 삶을 통하여서 온전하게 확증되고 온전하게 확장되어져 가는 그런 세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자신들이 이루어야 될 학업의 성취도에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직장에서든지 자기들이 속한 어떤 공동체에서라도 하나님 아버지 머리가 되어서 세상을 이끌어가는 능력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때로는 뒤에서 응원하는 자로서의 그 역할도 신실하게 감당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섬기는 리더로서 먼저 눈물 흘리는 자들을 찾아가 안아주고 그 눈물을 닦아주며 그들의 발을 씻어줄 뿐만 아니라 필요를 채워주는 선한 능력을 나타내는 우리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온전히 이루는 통로 되게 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하루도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더 감사함으로 노래하는 매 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의 현장에서 기쁨으로 만나기를 소망하며 샬롬의 인사를 나눕니다. 샬롬!